안녕하세요. 푸른나무 해입니다. 혹시 그림을 그리시나요? 저는 어쩌다 한 번씩 그림을 그릴 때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그림을 그렸는데요. 시간이 없는 관계로 30분이나 1시간 정도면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30분 정도만에 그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림을 그리다 보면 생각만큼 예쁘게 나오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laughs> 그림 그리던 것을 멈추거나 버리거나 확 엎어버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작한 것도 아깝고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본답니다. 오늘 아침도 그랬습니다. 주황색이 예쁜 느낌이 들어서 주황색으로 그림을 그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주황색이 잘 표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리다가 그냥 페인트 칠처럼 해서 확 엎어버리고 싶었지만 그래도 시작한 게 아까우니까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이렇게도 그려보고 저렇게도 그려보았습니다. 2시간이 뚝딱 흘렀습니다. 부족하고 서툴지만 제 눈에는 이제 그림이 예뻐 보입니다. 문득 그림을 그리면서 삶도 비슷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힘들 때도 있고 또 버리고 싶을 때도 있고 확 엎어버리고 싶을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의 삶이니까 다독이며 괜찮다 괜찮다 할 수 있다 그래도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마음도 몸도 다독이며 살다 보면 생각지 못한 날 생각지 못한 순간에 선물 같은 그런 오늘이 올 때가 더러 있답니다. 어제도 그랬답니다. <laughs> 오늘은 그림이라는 시를 지어보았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림 푸른 나무 해. 그림을 그린다. 삶이 보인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래도 그린다. 그래도 산다. 놓고 싶은 마음 다독이며 그리다 보면 예뻐 보이기도 하다 한다. 살다 보면 모퉁이 모퉁이 선물 같은 오늘이 있다. 푸른나무 해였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사랑합니다.